안녕하십니까. 저는 GDR 골프 아카데미의 김영일 프로라고 합니다. 오늘은 기술적인 거는 여러 매체를 통해서 많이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일단 레슨을 받기 위한 신체적인 준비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네, 좀 생소하실 수도 있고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 신체적인 준비. 네. 네네.
저는 레슨 받으시러 오시는 분들한테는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라 그거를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언제 어디서든지 연습을 할 수 있는 드릴을 하나 준비를 해왔습니다. 일단 잠시 몸을 좀 저도 좀 풀어보겠습니다.
준호님 안녕하세요. 부천입니다. 부천. 우리 연습장 내팽개치고 부천에 왔어요.
네, 오늘 설명드릴 거랑 좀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레슨을 받으시러 가게 되면은 다들 필요한 게 있습니다. 일단 비용이 필요할 거고요.
아, 그렇죠.
그죠? 그 다음에 시간, 그죠?
시간.
레슨을 받으러 가시는 시간이 더 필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마음가짐이죠.
아, 마음가짐.
네. 근데 이제 거기까지는 다들 준비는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마지막 제가 오늘 설명드릴 이제 신체적인 준비가 필요하다고 보는 게 뭐냐면, 저희가 스윙을 교정하러 보통을 많이 가다 보니까 그 내 몸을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게 되게 큰 이제 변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저희가 제 몸이지만 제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 많이 나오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이런 레슨 프로님들이, 훌륭하신 프로님들이 다들 좋은 레슨, 양질의 레슨을 해주시는 반면 이제 받아들이는 피교육생 입장에서의 이해는 다들 하세요.
네네.
근데 신체가 내 마음대로 안 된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준비는 저희가 제 몸을 제 맘대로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면 일단은 어떻게 해서든지 내 몸을 내 맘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걸 표현하는 거예요. 천천히, 지금 제가 쳤었던 정도, 그냥 다들 말로는 아, 힘을 빼고 쳐야 된다, 네, 스피드를 줄여야 된다 라는 말들은 많이 하지만 명확한 목적의식이 있게 지금 저처럼 100m 정도를 보낸다.
아,
저는 6번 아이언이거든요.
6번 아이언으로.
네, 6번 아이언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언이라 치는데 6번 아이언을 쳐서 100m를 보낸다.
네.
혹은 사람에 따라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6번으로 한 100m를 친다라는 생각으로 표현을 하면 내 몸을 내 자유자재로 좀 움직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움직임이 몸으로 받아들여진다라는 거죠. 저희가 보통 빠른 스윙을 하게 되면 스윙을 하고 나서도 내가 어떻게 스윙을 했었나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은 피드백이 없다 보니까 저희가 표현하는 데는 좀 문제가 좀 있다라고 봐서, 그래서 저희는 이 스윙을 하면서 명확하게 힘을 뺄 수 있는 거를 목적으로 아까 설명드린다고 했어요. 100m 혹은 뭐 80m. 그러니까 내가 max로 칠 수 있는 비거리 말고 한 50% 정도라고 봅니다, 저는.
아,
근데 물론 제가 뭐 100m를 친다고 해서 200m를 치는 건 아닌데 <laughs> 한 30, 40%에서 50% 정도 힘을 써서 표현을 하면 동작에 대한 표현이 훨씬 쉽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100m를 친다 생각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진짜 100m를 쳐내셔야 됩니다. 결과를 만들어 내셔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근데 간혹 이런 제가 주문을 해드리면 스윙 크기를 줄여서 100m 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기 스윙을 다 하면서 이제 그 100m 혹은 자기가 정해놓은 그 비거리를 보내는 게 목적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보면 거리상으로.
그러면 아, 이 사람이 풀로 치면은 <laughs> 어느 정도는 보낼 수 있나 또 한번 확인을 또 해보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좀 강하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제가 비록 프로임에도 불구하고 샷이 이렇게 왼쪽으로 <laughs> 가버렸네요. 그쵸. 아니, 제 마음대로 이제 컨트롤이 안 된다라는 거를 프로라고 다 잘 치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그쵸. 그래서 그거를 설명드리고 싶었고요.
매번 이렇게 치면 좋겠지만 저도 이렇게 칠 자신이 없거든요. 특히 필드 라운드를 나가서는 다 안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레슨을 항상 받으실 때는 몸에 대한 준비가 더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연습을 이 레슨을 받으실 때 적용을 하라는 거죠. 네, 그 동작으로 표현해야지만 몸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거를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여기에 서서 자기가 원하는 곳에 맞추는 거예요.